와, 완전 럭키비키잖아. 어제는 좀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자 했었는데 차마 그러진 못했습니다. 왜냐면 피곤했기 때문이죠. 이 수면 조절을 하는 건 정말 쉽지는 않지만 그러다 보니 이제 어느새 6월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2014년의 반이 끝나가고 있는데요. 아직 우리에겐 올해가 반이나 남았죠. 와, 완전 럭키비키잖아. 그런 긍정적인 사고를 가질 수 있다는 건 정말 축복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축복이 찾아왔으면 좋겠지만 올 한 해의 반을 마무리하면서 그런 순간이 있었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10년 전 일기는 읽어봐야겠지요. 자, 그럼 오늘도 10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 과연 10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자, 음악과 함께 하시죠. 2014년 6월 19일 체중 83.5kg, 먹은 음식 감자, 콩나물 해장국, 김밥, 빵. 영화 나의 독재자 엑스트라를 찍으러 청주로 가서 힙합 차림으로 길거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을 했다. 언제나 그렇지만 엑스트라는 여전히 고독해진다. 지나가는 행인들이 말 거는 것도 힘들고 그 와중에도 여러 사람들 사이에서 홀로 버티는 내가 신기하다. 오후 5시쯤에 서울에 도착해 내일 예비군 갈 준비를 한다. 라고 적었습니다. 예전 영상에도 꿍시렁거린 내용이긴 하지만 올 한 해 뭔가 이루겠다라고 다짐했던 것들에 거의 9할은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뭐가 문제일까 생각해봐도 아무리 생각해도 그 문제는 제 안에 있는데요. 이 속을 확 뜯어가지고 고칠 수도 없고 가끔은 뇌랑 심장을 꺼내서 찬물에 박박 씻어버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럴 순 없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쉬세요. 아, 완전 럭키비키잖아.